어우, 어디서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 거야 이거?
이쪽에서는 캐스팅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얇.
아니, 아니, 지금 수심이 얕아도 군데군데 좀 새까맣게 보이는 데가 수심이 조금 깊은 데거든. 네, 그런데 지금 따뜻한 물이 나오니까. 아우, 싱커도 바꿔야 되겠네. 바람이 뭐 어느 정도껏 불어야 이걸 뭐 바람을 극복한다는 <laughs> 소리를 하지. 오늘 같은 날에 사람이 올 줄은 몰랐네. 저분도 참 열정 대단하시다. 딱 저 앞에 자리가, 자리가 좋은 것 같은데 물골 라인이라. 어? 봤어요 방금? 피딩 하는데? 예. 근데 배스인지 끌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피딩을 했어요. 왔다. 오, 바로 입질하는데? 근데 사이즈가 확실히 작은 것 같아. 원래는 공략을 저 위에서부터 하려고 그랬는데 계셔가지고 못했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죠. 수심이 어느 정도인지 일단 가서 봐야 되니까. 와, 베이트 피시 엄청 많다. 여기가 신탄진 쪽이라고 해야 되나? 아, 부강. 부강 쪽에 따뜻한 물이 나오는 곳. 사실 오늘 출조 계획이 없었어요. 감독님이 갑자기 찾아오더니 가자고 그래서 따뜻한 물 있는데 빨리 내놓으라 그래서 <laughs> 제가 생각나는 게 여기밖에 없더라고요. 여기 근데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 다들 아실 것 같은데? 베이트 피시 나가죠. 이렇게 많이 나가네. 따뜻해. 좀 깊은 데로 가시죠. 야, 붕어떼들 엄청 많다. 야, 붕어 같아. 저기 봐봐. 어, 붕어 같아. 저기 봐. 엄청 많아. 새까매. 뭐가 되게 많아. 어종들이. 확실히 따뜻한 물인가 봐요. 아, 아까 저쪽에서는 확실하게 배스인지 끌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입질은 확실한데 수심이 전체적으로 다 얕네. 조금 깊은 구간이 있을 줄 알았는데.
뜨거운 물 나오는 포인트만 딱 한정된 게 아니라 이 전체가 좀 괜찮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물이 제일 따뜻한 곳은 상류 쪽일 테고 조금 내려가면서 아마 수온이 많이 떨어질 텐데 그래도 따뜻한 물이 계속 흘러 내려오는 곳은 어딘가에 배스는 들어와 있겠죠. 이런 데 들어올 정도의 배스가 뭐 큰 사이즈는 많이 안 들어올 거예요. 어차피 지금 수온이 따뜻한 곳이라서 완전 뭐 겨울 수온은 아니니까 애들이 활성 있으면 활성도는 있을 것 같아요. 이제 pressure가 문제인데 여기 낚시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겨울이니까 사실 일월보다 더 힘든 게 이월이거든요. 댐이라든지 강계 쪽은 좀 어렵고 이렇게 따뜻한 물 나오는 곳에서 또 물낚시를 할 수가 있으니까 좀 손맛이 그리우신 분이나 뭐 그런 분들은 좀 자주 오실 것 같아요.
본류 쪽 한번 해볼까요? 아, 근데 저쪽 가면 조금 상황이 괜찮을까? 한번 가봐야 되는데. 이 정도면은 육안으로 보이는 배스가 조금 있어야 되는데, 아, 이게 이런 데서 또 나오면 좋은데, 이런 데서. 원래는 저 물꽃, 저기 따뜻한 물 나오는 데가 이쪽 본류 쪽으로 해서 바로 빠졌었거든요, 제 기억으로는. 근데 지금은 바뀌었어요. 보니까 지형이 좀 바뀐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베이트 피시만 있으면 참 괜찮을 포인트인데, 일단 저쪽에서 베이트 피시가 저쪽으로 다 몰린 것 같아요. 따뜻한 물 나오는 거. 시간 낭비하지 말고 따뜻한 물 있는 대로 갑시다. 아, 여기도 건너가야 되네, 감독님. 한번 내려가 볼까요? 으짜! 아! 어우, 여기 물고기 엄청 많네. 붕어, 누치, 뭐 이런 어종들은 엄청 많네. 여기 어마어마하거든, 지금? 혹시나 배스가 좀 있을까 싶어가지고 계속 쳐다보고 있는데, 보통 있으면 한번 툭툭 때리거나 따라오거나 하는데, 예, 어쨌든 포인트 자체는 좋잖아요. 다른 데보다 수심이 조금 더 깊고 따뜻한 물 바로 내려오니까. 다른 어종들은 있는데 배스가 없는 게 난 좀 이상하네. 배스가 이런 데는 아주 작은 녀석이라도 좀 보여, 보여야 되는데 아예 안 보이네? 큰 차이는 없는데 여기가 수심이 조금 더 깊네요. 근데 물속에 뭔가는 아무튼 있긴 있어요. 왔다 갔다 하는데 저거 붕어대인가 보다. 뭐 먹었다! 아이고, 이게 참, <laughs> 참 보기 좋은 것도 아니고. 끄리네요, 끄리. 이런 어종들이 지금 엄청 많아요. 좀, 아니, 한번 물어줄 만한데 안 무네. 그러니까 제가 별로일 거라고 했죠.
그래도 따뜻함을 있는 데 좀 알려주면 좋잖아요.
고기가 나와야 좋은 데라니까. <laughs> 이월은 눈 오고 한파 와서 완전히 끝났어요. 진짜 완전 냉수 때, 냉수 때.
네, 두 개 있을걸요, 물 나오는 데가. 여기랑 여긴가 어, 여긴가 여긴가 두 개 두 개 있을 거예요, 물 나오는 데가. 여기서 많이 하던데 그래도.
아, 그래요? 박 피디님 믿고 갑니다.
한번 가보세요.
아, <laughs> 대청호가 안 땡겨.
쫄았단 얘기잖아요, 지금.
그렇지, 쫄았지. <laughs> 사실 대청호 겁나지.
어. 겁난다는 거 아니야, 지금.
어. 따뜻한 물이 낫겠지. 거기 고기 잡은 적 있어요?
근데 많이 봤어요, 잡은 거는.
아, 잡는 걸 봤어요?
네.
갑천 한번 가볼까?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아, 그래도 따뜻한 물이 막 지금 계속 내려오네. 여기는 계속 내려오나 봐, 물이.
여기 맞아요? 박 피디가 얘기해준 데가?
일단 지도로 찾아봤는데 여기는 맞는 것 같아요. 여기랑 저 위에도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가 메인인 것 같아서 일단 메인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계속 나오긴 해요. 고기 한 마리라도 나오면 박 피디님 밥 사야 되겠는데? <laughs>
먹어본 제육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그래요? 음. 아, 그렇게 안 따뜻한데? 그렇게 안 따뜻해. 이게 김이 안 올라오잖아요. 그죠? 따뜻한 물이면 김이 올라와야 되는데. 도심에서 낚시하는 게, 저는 좀 댐 낚시를 좋아하는데 금강이나 사람들 많이 없는 곳, 이렇게 풍경 같은 걸 볼 수 있는 그런 곳에서 낚시하는 걸 좋아해서 따뜻한 물 나온다고 해도 잘 안 갑니다. 여기도 처음 와보는 거예요. 이 갑천에 배스가 있다면 이쪽 근방에 좀 모여 있을 것 같긴 해요. 물이 있으니까, 따뜻한 물이 내려오니까. 수심이 일 미터는 넘는 것 같아요. 요 앞에는.
대전 근교에서 좀 해봤잖아요. 좀 어때요, 느낌은?
예. 일단 고기가 나와야 재밌습니다. <laughs> 이제 모든 건 고기가 나와야 재밌는 겁니다. 또 이런 데서 의외로 막 런커급 사이즈들 배스가 나오면 그런 게 재밌는 거지.
겨울엔 좀 클리어 색상이 좀 나아요?
아무래도 겨울에 반짝반짝한 베이트 피시들이 좀 있잖아요. 근데 그런 베이트 피시처럼 좀 반짝반짝하게 물속에서 반짝반짝하죠. 햇빛 받으면. 베이트 피시도 없네. 이렇게 끄리 같은 게 있으면 좀 따라올 텐데. 그리고 이게 따뜻한 물이 내려오는 데면 아마 베이트 피시들이 좀 많이 모일 텐데 없네요, 보이는 게. 지도 보니까 새물 나온 곳이 또 한 군데 있더라고. 아래쪽 하류 쪽에 하나 더 있더라고요.
네.
네, 한번 가보시죠. 여기 많이들 하셨네. 반질반질한데? <laughs> 근데 물 색깔이 완전 다르다. 이쪽이랑 저 위랑 아래쪽이랑. 무섭다. 조금 무섭다. <laughs> 수심은 그냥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조금 더 깊긴 하네. 근데 여기도 생명체가 없어 보여. 봄철이면 좀 붙을 텐데 지금 봄이 아니잖아요. <laughs> 오히려 이런 데가, 근데 여기는 좀 거치네. 야, 여기는 뭐 시즌 때 재밌겠다. 박 피디가 얘기한 자리가 여기 같아. 저 물 나오는 데는 너무 유속이 빠르고 저 위쪽은 너무 밋밋하고. 야, 근데 베이트 피시는 다 어디 갔지, 애들?
아, 안 나온다, 안 나와. 아, 박피디한테 속았어. 나는 이 새물이 따뜻한 물이 나오는 줄 알았거든요. 따뜻한 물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 보통 이렇게 새물이 들어오고 좀 약간 따뜻한 물이 들어오면 그런 포인트에는 베이트 피시들이 좀 몰릴만 하거든요. 하, 좋은 포인트가 되려면 베이트 피시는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손맛볼 어디로 가볼까요?
박피디를 한 번 더 믿어봐야죠.
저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갔던 데 중에 제일 좋아하는 데는 불무교 따뜻한 물은 아니고 여기 합수부 있거든요.
음.
여기 금강 합수부 있는데 이쪽 라인이 그래도 막 바닥도 되게 좀 험난하고 안에 막 그 막 떡바위들도 막 잠겨 있고 막 이래서 저는 네, 저는 그래서 이쪽 라인을 좀 제일 좋아하긴 하거든요.
네. 아. 네. 이쪽 라인이요? 따뜻한 물이에요? 물이?
네, 거긴 따뜻한 물.
어? 그럼 거기 가야지. 믿어봐야죠.
표정이 아닌데?
아니 근데 지금 마땅히 갈 만한 데가 없어 사실.
네, 뭐
대청호도 완전히 냉수대라 좀 어려울 것 같고. 갑자기 찾아와가지고 촬영하자 그래.
대전 촬영하신다고 하니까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 좀 추천해드린 건데 불무교에서 한 마리 나오지 않을까요?
음.
그래도?
아, 그래요? 믿을게요.
나오면 우리가 살려고 했는데 안 나와서 네가 사는 거래.
뭐 있겠다. 아니 근데 희한하다. 여기도 따뜻한 물 내려간다 그랬는데 왜 베이트 피시가 한 마리도 안 보여? 아유, 참, 뭐 이렇게 생명체가 없어 보여. 저기도 별로 안 깊을 것 같은데? 밋밋하네, 밋밋해. 여기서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 너무 수심이 얕다. 뭔가 흙탕물 뿌리고 왔네. 어우, 베이트 피시가 많네. 오, 쟤, 쟤들 왜 저래? 생명체가 있어요, 생명체가. 지금 바닥도 열심히 보고 있는데 바닥도 괜찮은 편이에요. 저 여기 처음 와봐요. 그냥 지도만 봤죠. 박피디님 믿고 왔습니다. 아니, 이런데 안 붙어 있으면 도대체. 제가 포인트 돌아보니까 베이트 피시가 많은데 거기밖에 없어. 아, 포인트는 좋은데 하, 그늘졌네. 아세아제지 맞은편으로 왔습니다. 일단은 저 맞은편에서 봤을 때 여기가 좀 석축이라든지 큰 바위들이 좀 많아 보였고 수심도 이쪽이 더 깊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좀 단점이라고 하면 여기는 해가 좀 일찍 지네요. 와, 낮에 한번 와볼 거 그랬나 봐요. 아유, 낮에고 뭐고 바람이 안 불 때 와야 돼. <laughs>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그 많던 작은 배스들이 어디 갔을까? 그래도 나올만 하거든요. 바닥이 좋아요. 그러니까 바닥 좋은 것도 그렇고 지형이 되게 좋은 지형인데, 야, 이렇게 안 나오나? 좀 이쪽으로 이동 좀 하시죠. 애들 이런 데 안 붙어 있고 어디 붙어 있는 거야? 따뜻한 물이 따뜻한 물이 <laughs> 아니, 아닌 것 같아. <laughs> 다들. 그래도 베이트 피시는 이쪽에 좀 많이 붙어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따뜻한 물 나오는 수심 한 오십 센티미터 되는 그런 구간에 배스 일자라도 좀 들어와 있어야 정상이거든요. 갑자기 배스들이 어디론가 좀 사라진 느낌이에요. 따뜻한 물 나오는 데 가서 애들이 저녁에 좀 올라타는지 확인하고, 확인하러 가보시죠.
맞은편이요?
네, 춥다 진짜. <laughs> 너무 춥다. 아우, 그 바람 막아준다 여기는.
뜨신데 한번 살짝 돌아봤는데 어때요?
다시는 안 옵니다. <laughs> 얼지는 않아서 물낚시는 가능한데, 따뜻한 물이 내려오는 이런 포인트들은 베이트 피시도 좀 많이 들어와 있고 배스 작은 개체들도 좀 많이 들어와 있는 데가 좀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쭉 돌아보니까 이 지금 이 하고 있는 이 자리는 베이트 피시는 많은데 배스가 아예 없어요. 그리고 그 나머지 저희가 두 군데를 더 갔나요? 그 두 군데 더 갔는데 거기는 베이트 피시도 없어요. <laughs> 아예. 그러니까 참 이상한 상황인데, 저 같으면 차라리 대청댐을 가겠습니다. <laughs> 여기 포인트가 원래 제가 한 십 년 전에 왔을 때는 저 따뜻한 물이 본류로 바로 들어갔었거든요. 그래서 본류 쪽을 공략을 같이 했어요. 그러니까 따뜻한 물하고 차가운 물하고 그런 경계 부분을 공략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게 뭐 여기까지 내려오면서 다 식었을 것 같아요. 그 따뜻한 물이. 상황이 더 안 좋아진 게 아닌가, 예전보다는. 아니, 저도 한번 궁금했었거든요. 궁금해서 한번 와본 건데 그냥 궁금해 할 걸 그랬습니다. <laughs> 여기 따뜻한 물이 좀 나오는 그런 곳을 좀 다녀봤는데, 다녀왔는데 뭐 상황이 썩 좋지는 않아요. 근데 오늘이 안 좋았을 수도 있고, 뭐 근처에 계시는 분들은 뭐 퇴근하고 잠깐 잠깐 갈 수 있는 곳이잖아요. 아마 삼월 초쯤이나 이쯤 되면 그래도 배스들이 좀 많이 붙지 않을까 그렇게 뭐 예상이 되는데, 추천은 하지 않습니다. 진짜로. 평일에 퇴근하고 잠깐 잠깐 가서 뭐 콧바람 쐴 겸 한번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하루 종일 하지는 마세요. <laughs> 하루 종일 좀 힘들 거예요. 갈까요 이제?
아시죠?
에이. 아, 끝까지 안 물어주네. <laughs> 끝까지.
다음은 어디 가나요?
작년에는 그러면 대전 충청권을 조금 아는 포인트들을 소개해주는 영상으로 갔다면 올해는 조금 더 영역을 넓혀서 안 가본 데를 한번, 처음 가시는 데를 한번 둘러보는 걸로 한번 해보시죠.
그러시죠.
올해는
아, 그렇게 하시죠. 진짜 안 힘들겠어요? 진짜 힘들 수도 있어요.
한번 그런 식으로 한번 해서 이월까지만 꽝으로 하시죠. 삼월부터는 잡으시죠.
삼월부터는 잡아야죠. 시즌인데. 그래도 평지형 저수지나 이런 데는 좀 삼월부터 괜찮으니까. 수심이 얕은 곳은 금방 또 따뜻해지니까 가보시죠. 어디 뭐 축동지 궁금하세요?
어, 거기도 궁금하죠.
작년에 갔다 오셨잖아.
아, 거기.